근데 이게 다 그런 거야. 그 기존의 일부 몰상식한 반려동물 견주들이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욕 처먹는 거지.
똥 안 치우고. 똥 안 치워. 아, 아무 데서나 오줌 싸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똥 버리고 하는 새끼들 있잖아. 다 찢어버려.
야, 애초에 그 물하고 그 배변 비닐 안 챙기는 애들은 어
빠따 맞아야 돼. 그리고 막 줄 풀어놓고 다니고.
맞아. 아무리 소형견이라도.
무조건 놓고 다녀야 돼.
그리고 안전이 요즘 같은 때 얼마나 위험한데.
그러니까 그게 강아지들을 욕먹이는 거야.
걔, 걔들이 뭘 아냐고.
애견 플러스 안 하고 이런 거.
어? 왠지 저기 같다. 그지?
어, 맞다. 바로 있네.
어디가 바로야?
저기 저기.
오!
어? 나무 별로 안 이쁜데?
와, 당.
아니 근데 위, 밑에서 위에 찍으면 이쁠 것 같아.
<laughs> 나무가 별로 안 이쁜 나무인데? 야, 분명히 이거 이쁜데? 저쪽에서 봐야 되나?
약간
야, 어디서 봐야 돼?
잠깐만, 사진 포토 스팟 여기야. 이, 이 이름이 나온 채로 찍어야 돼.
어디? 아, 당포성 이렇게?
응. 신기야, 일로, 일로 붙어봐. 이뻐, 이뻐.
그럼 이걸 찍는 너네를 내가 찍어줄게.
오, 이쁘다, 이쁘다. 좋아, 좋아. 갖고 와봐, 갖고 와봐.
응?
포토 스팟이네, 이쁘네. 옆에 딱 붙어봐. <laughs>
여기서 내가 찍어줄게.
아, 와, 아우!
오, 잘 나오네.
잘 나와?
어, 이뻐.
저거 나와?
아니 근데 저 밑에 찍어도 이쁠 것 같은데?
저 밑에서 찍어야지.
한번 가보자.
여기 조그맣게 나오네.
와, 오늘 기루 엄브로 엄, 브랜드 엄청 나오네.
아, 위에.
아니 꽃이 이쁘다.
이게 뭔 꽃이야? 분명히 엄마랑 왔으면은 이것도
어머님들 여기서 찍잖아, 항상. 이런 걸로.
이게 무슨 꽃인데?
아 이거 돌아서 올라가야 돼?
근데 얼마 안 될걸?
확실해?
<laughs> 여기 애초 안 크네, 별로.
벌써부터 겨드랑이가 촉촉해 오는데?
<laughs>
기루는 걸음걸이가 많이 지쳤는데 처음보다? <laughs>
아 좋아, 된다.
아니, 박보임 운전해야 돼서 걱정이다.
어?
아, 신기하다, 재즈카도.
운전은 니로가 하지 이제.
어?
자율주행 아이가.
이 단계냐, 그게? 지금 니로가?
아니, 니, 니로는 그거야. 에이치디에이 일. 에이치디에이 이가 이제 아이오닉.
아, 이 단계가 아이오닉이야?
어, 아이오닉하고 지브이, 지브이 육십.
야, 오 단계까지 있는 거 아니야? 오 단계까지 있는 거 아니야?
어?
자율주행이? 지금?
어, 글쎄.
완전 자율주행이 오 단계잖아.
글쎄. 근데 테슬라 지금 그 수준이 이 점 오 정도라고 하던데?
에? 테슬라가 삼, 사 아니야? 삼, 사?
이 점 오일걸?
아, 내가 아는 게 아니야. 오, 이쁘다. 저 전, 전신주 안 나온 데서 찍으면 이쁘겠다.
근데 저게 무슨 나무인데?
이게 그거야.
나 여기서 좀 이쁜데?
이게 그 우영우, 우영우 알지? 우영우.
아니잖아.
장난 아니야.
<laughs> 이쁘네.
외로운 섬 하나.
올라가봐, 내가 여기 찍어줄게. 올라가봐, 내가 핸드폰 줘, 줘.
같이 가. 같이 가.
핸드폰 안 나와. 올라가봐, 내가 찍어줄게.
제주도인 것 같아, 제주도. 제주도인 것 같아.
둘, 둘, 둘이 올라가봐, 내가 찍어줄게.
올라가자. 아, 같이 가, 새끼야.
아, 여기서 찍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여기 위에서? 조금에서 보, 조금에서 보이지도 않아.
어, 핸드, 핸드폰, 핸드폰 줘도 돼. 어? 핸드폰 줘. 보여, 보여, 보여.
안 보여.
보여.
어?
보여, 보여.
이게 지문인데. 아, 어제 공오이삼 상관없구나. 공오이삼.
야, 보여.
사람 얼굴이 안 보일걸?
아니야, 아니야, 보여.
야, 강, 강 이런 데 재밌겠다. 리프팅 같은 거 하면.
아, 리프팅 같은 거 한지 진짜 오래됐다.
해봤냐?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해봤지.
난 겁이 많아갖고. 물살이 근데 빠른데?
어, 그리고 물살 빠르다 오늘.
이렇게 넓은데 왜 이렇게 빠르지, 물살이? 물살 찍히냐? 물살 안 찍혀.
물살 찍히지.
와, 신기 대박이야, 신기!
아니야 아니야, 무시해. 아, 계단이야. <laughs> 아씨.
아, 그래도 향 좋다, 향 좋아.
아, 풀냄새 좋다. 오.
왜?
야, 영주야 봐봐 여기.
다리 길어 보이게. 다리 길어 보이냐?
아, 뭐, 어, 뭐 그래? 아, 잘 안 나온다. 잘못 찍었어 내가.
나와? 점프해볼게, 점프해볼게. 니가 하나, 둘, 셋 해. 다시, 다시, 다시. 열 아예 넘어가서? 하나, 둘, 셋 해줘.
하나, 둘, 셋.
<laughs> 아, 씨.
야, 벌레 엄청 많어.
어?
네 머리 위에. 왼쪽 위에.
오이씨. 나와?
나와, 나와.
야, 좋다. 여기 좋다.
야, 여기 좋다.
야, 둘이 같이 서봐.
빨리 와.
어?
근데 여기 슬리퍼 신고 넘어오기 힘들어.